그러고 보니 와인 축제 행사장엔 가게가 엄청 많으니까 재밌는 상품도 많겠지? 이 기회에 제대로 구경해보자.
잠깐만! 명성이 자자한 명예기사, 그리고 티바트 최고의 가이드 페이몬! 제발 부탁이야. 날 도와줘.
에? 나를 그렇게 부르는 사람이 있다니! 내 명성이 드디어 널리 퍼진 건가? 낯익은데 어디서 봤더라?
맞아. 난 페보니우스 기사단 헤르타 대장님이 이끄는 보급소대의 대원 베른하르트라고 해. 너희랑 친분도 없는데 시간이 없어서 염치불구하고 도움을 청하게 됐어. 제발 이번 자선 판매 행사를 살려줘!
자선 판매 행사라. 진단장한테서 얼핏 들었던 것 같아. 근데 무슨 문제라도 생긴 거야?
페보니우스 기사단은 와인 축제 기간에 자선 가게를 운영할 예정이야. 가게 수익은 생계가 어려운 아이들이나 노인들을 위한 자선 사업에 사용될 예정이지. 담당자는 제비 뽑기로 정했는데 내가 당첨됐어. 이번 자선 판매를 위해 많은 사람에게 도움을 구했지만 평소엔 보관과 운송이 주된 업무라 뭘 팔아야 할지조차 잘 모르겠어. 가게 운영은 더 말할 것도 없지. 그래서 너희한테 도움을 구하고 싶어.
<laughs> 맞아, 부담 가질 필요 없어. 자선 판매는 몬드의 아이들과 노인들을 위한 뜻깊은 행사잖아. 얘는 명예기사고 나는 기사단의 친구니까 기사단을 돕는 건 당연해.
정말 고마워. 그럼 최대한 간략하게 설명할게. 행사 시작 전에 우리는 가게 운영 자금인 와인 젤리를 마련해야 해. 인근의 술장수들은 양조 재료가 시급한 상황이니까 상인들한테 재료를 판매하면 대량의 와인 젤리를 얻을 수 있을 거야. 그 밖에도 와인 축제 기간에 음료를 대량으로 구매하려는 외국 손님들이 있어. 그 손님들은 주문을 도와줄 대리인을 찾는 중이야. 장기적인 거래가 될지도 모르니까 외국 손님들은 대체로 거액을 제시하는 편이야. 그리고 술장수와도 가격을 조율할 수 있지. 그 차액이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수고비야. 물론 동등한 가치의 와인 젤리와 교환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술장수들에게 양조 재료를 제공하고 외국 손님을 도와 주문과 가격 흥정을 하는 게 우리의 임무인 거지? 히히, 생각보다 어려운 일은 아니네.
정말이야? 아, 진짜 다행이다. 사실 이미 주문을 하나 받았어. 수메르의 셰비르메 씨가 바캉스 과일주 50상자를 사고 싶대. 이 음료는 천사의 목 노점에서 살 수 있어. 가게 주인은 게오르크 씨야. 게오르크 씨는 온화하지만 절대 손해보지 않는 성격이니까 신중하게 협상하는 게 좋을 거야. 난 가게를 열 준비를 하고 있을게. 와인 젤리를 충분히 모으면 여기로 와줘. 그리고 가게 관련 물자는 신경 쓸 필요 없어. 공급처에 연락을 해뒀으니까 자금만 충분하면 물자를 배송해 줄 거야.
좋아! 가게 준비는 너에게 맡길게. 자금 준비는 우리한테 맡겨달라고.
부탁할게. 정말 고마워.
게오르크 씨, 안녕? 우리는 셰비르메 씨의 대리인이야. 바캉스 과일주 50상자를 주문하고 싶어.
셰비르메 씨는 우리 가게의 단골 손님이지. 주문량도 일정한 편이고. 그나저나 올해는 얼마를 제시할 거야? 그건 곤란해. 셰비르메 씨가 언지를 주지 않았어. 가격이 너무 낮잖아. 하이, 장난이 지나치네.
이 가격은 조금 아쉽긴 하지만 단골 손님인 셰비르메 씨를 봐서 수락할게. 전처럼 담당자를 보내서 음료를 셰비르메 씨의 가게까지 배송해 줄게. 그러니까 걱정 마. 영수증 잘 챙겨두는 거 잊지 말고.
좋아, 계속해서 자금을 마련하자. 목표는 최대한 빨리 충분한 와인 젤리를 수집하는 거야. 베르나르트가 원하는 방식대로 자금 마련을 하라고 했었지? 외지 손님의 주문을 도와주면 수고비를 받을 수 있을 거야. 그러면 양조 재료를 많이 팔 필요 없겠지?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다른 술장수들한테도 한번 가보자.
돌아온 바람의 와인 축제에 오신 걸 환영해요. 산뜻하고 예쁜 꽃이에요. 한 송이 사서 가족이나 친구한테 선물하세요.
술 담그는 재료는 여러 곳.
여행자, 페이몬, 여기 있었네요.
어, 바바라!
네, 즐거운 와인 축제 보내세요. 몬드의 가장 열띤 축제 중 하나인 와인 축제에서 두 분을 만날 수 있어서 기뻐요. 부디 와인 축제를 마음껏 즐겨주세요. 그러고 보니 방금 게오르케 씨에게서 두 분이 와인 젤리를 수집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정말인가요? 혹시 기사단의 자선 판매를 돕는 중이신가요?
응, 우리도 기사단의 일원이잖아. 몇 군데 더 돌아다니면서 가게 개업에 필요한 자금을 마련해야 해. 개업하고 또 무슨 문제가 생길지는 몰라도 우리가 있으니 괜찮을 거야.
정말 든든해요. <laughs> 두 분이 도와주신다면 큰 성공을 거둘 거예요. 저도 기사단의 작은 자선 판매 행사를 도운 적이 있어요. 비록 제가 도울 수 있는 건 가게 앞에서 노래 부르는 것밖에 없었지만. 참, 그때 음유시인 벤티를 만났어요. 그의 초대를 받고 즉흥적으로 함께 공연했었죠. 벤티가 연주하는 곡은 고풍스럽고 우아했어요. 저는 분위기를 망칠까봐 처음에는 작은 소리로 따라 불렀죠. 다행히 벤티가 화음으로 절 리드해준 덕분에 빠르게 호흡을 맞출 수 있었어요. 결국 청중들은 만족했고 상품도 엄청 잘 팔렸어요.
우와, 바바라와 각설이가 합동 공연을 했었구나.
아쉽지만 이번에는 일정이 겹쳐서 힘들 것 같아요. 페보니우스 성당은 와인 축제 기간에 경치 좋은 곳에서 특별한 성가대 활동을 선보일 예정이라서 연습에 참가해야 해요.
응, 둘 다 뜻깊은 일이니까 다 같이 파이팅하자.
고마워요. 비록 남아서 노래를 부를 순 없지만 저도 뭔가 돕고 싶어요. 전 다른 사람들한테 가게를 홍보할게요. 큰 포스터를 만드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전단지를 만드는 게 나을까요? 홍보 문구도 잘 생각해봐야겠어요. 사인을 추가하면 조금 더 정성스럽게 보이지 않을까요? 아니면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홍보할까요?
우와, 바바라가 홍보를 도와준다면 가게의 인지도가 엄청 오를 거야.
이건 제가 할 수 있는 사소한 일이에요. 그렇게 얘기하시면 부끄러워요. 다른 분들한테도 홍보 노하우를 물어보고 고민해볼게요. 여행자, 페이몬, 나중에 봐요. 그리고 기사단과 성당분들도 두 분을 자랑스럽게 생각할 거예요.
응, 같이 힘내자. 히히, 갑자기 의욕이 넘치네. 멋진 모습을 보여줘야겠어. 자금이 충분한 것 같아. 베르나르트에게 돌아가자. 베르나르트, 자금을 충분히 모아왔어.
벌써? 놀랄 정도의 효율인데? 좋아, 나도 공급처와 얘기가 끝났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줘. 어때, 괜찮지? 괜찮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말해. 가게 인테리어는 언제든지 바꿀 수 있어.
우와, 그럴듯해. 센스가 좋은걸. 가게 이름은 내가 지어볼게. 서풍 후후 자선가게로 하자.
이봐, 내가 지은 가게 이름을 무시하면 어떡해? 적어도 고개 정도는 끄덕여 달라고.
자금을 마련하는 게 꽤 힘들었을 텐데 정말 수고 많았어. 번거로운 잡일은 전부 내게 맡겨줘. 너희는 식견이 넓으니까 가게 운영 방향을 제시해줘. 판매 방침, 서비스 특징이나 품질 관리 원칙 같은 것들 말이야. 다른 가게 사장님들한테서 들은 단어들이야. 솔직히 이해는 잘 안 되지만 중요하다는 건 알겠어. 그러니까 너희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 둘이 가게 사장이 돼서 전반적인 전략을 책임지고 넌 직원이 돼서 실무를 담당하겠다는 거지?
맞아. 난 임무를 수행하는 건 잘하거든. 제발 날 도구처럼 다뤄줘.
에? 우리가 악덕 사장도 아니고 그럴 필요까진 없다고. 베르나르트, 일단 쉬어. 우리는 전략을 상의해봐야겠어. 좋아, 우리의 목표는 명확해. 시장 최고의 먹거리 가게야. 최고의 컨디션으로 첫 번째 손님을 받아보자.
여행자랑 페이몬? 아, 이런 데서 만날 줄이야.
어? 모나랑 피슬이잖아. 너희들도 시장에 놀러 왔구나.
<laughs> 은연중에 느껴진 예감에 따라 메기스토스 경과 함께 속세의 축제를 순시하러 온 보람이 있군. 평범한 가을날에도 이치를 벗어난 특이점이 숨겨져 있다니 즐겁노라.
아가씨는 지금 기쁜 목소리를 간신히 억누르고 계십니다. 두 분을 만나 무척 기쁜 모양입니다.
오즈! 과장하지 마!
<laughs> 그냥 내가 설명할게. 얼마 전에 황녀님이 괜찮은 꿈을 꿨거든. 좋은 일이 있을 것 같다면서 별자리 운세를 물어보려고 날 찾아왔어. 마침 와인 축제가 열리는 걸 보곤 같이 구경하지 않겠냐고 물어보더라고. 물론 난 오케이 했지. 축제 세일을 이용해서 원고 마감에 필요한 물자를 잔뜩 살 수 있잖아.
사실 난 황녀님 덕분에 와인 축제가 시작된 걸 안 거야.
메기스토스경, 그 꿈이 아흐레전의 꿈이었다는 걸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군. 그동안 답장이 없어서 경의 거처에 찾아가게 된 것이지.
잠깐! 벌써 9일이나 지났어?
메기스토스 경에게 이번 원고가 무척 중요하다는 걸 잘 알고 있으니 본 황녀도 더 이상 추궁하진 않겠노라.
하지만 메기스토스 경, 문 앞에 우편함이 가득 차 있었으니 경을 걱정하는 사람이 많을 것 같습니다.
모나는 정말 온종일 학술 연구에 푹 빠져있구나. 시간도 답장도 이렇게 성대하게 열린 축제도 깜빡하고 있잖아.
어쨌든 시간이 없으니까 얼른 물자를 구입해야 해. 그러고 보니 너희가 직접 가게를 열 줄은 생각도 못했어. 게다가 내가 가장 관심 있는 먹거리 가게일 줄이야.
우리도 부탁을 받고 열게 된 거야. <laughs> 우리 가게에 자주 들러줘.
어디 보자. 혹시 추천할 만한 안주거리가 있을까?
아이, 물론 있지. 엄청 많아. 어디 메뉴를 보자. 어, 잠깐, 뭐? 안주거리? 설마 너 원고 작업이 안 풀려서 폭음하는 습관이라도 생긴 거야?
그러고 보니 아가씨의 방문 때문에 메기스토스 경의 작업이 적잖게 지체된 것 같았습니다.
아니야. 술이나 방문이랑은 상관없으니까. 너무 긴장하지 마. 일전에 황녀님이 가장 잘하는 요리 냉채 수육. 아, 아니지. 미안. 축복의 교향곡을 맛봤거든. 맛이 아주 독특했어. 한 입 먹을 때마다 고기의 풍미가 느껴져서. <laughs> 정신을 차려보니까 다 먹어버렸지 뭐야.
손님이 음식을 맛있게 먹는 건 요리사에 대한 일종의 인정이지.
냉채 수육은 <laughs> 정말 훌륭해. 에너지도 보충할 수 있고 장기간 보관할 수도 있어. 사람들은 보통 이걸 안주로 분류하지? 가격만 빼고 본다면 만족 샐러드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 와인 축제의 테마는 술이니까 안주거리도 할인 판매할 거야. 하늘이 준 기회니까 무조건 구매해야지.
기뻐하거라, 메기스타스 경! 그건 본 황녀가 여행하면서 즉흥적으로 만든 작품이다. 경에겐 아직도 최고의 진미를 즐길 기회가 남아있지.
아직 선보여줄 요리가 많다는 말씀이십니다.
알아. 황녀님의 요리 솜씨는 냉채 수육 수준에서 그칠 리가 없다는 것을. 근데 신하로서 황녀님이 직접 요리하게 할 순 없지. 아니, 그러니까 집에 방문한 손님에게 요리를 부탁할 수는 없다는 뜻이야. 적어도 샐러드 말고 다른 요리를 더 준비해야 할 것 같아서. 어쩌면 네 입맛에 맞을지도 모르잖아?
어? 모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야?
아가씨, 이럴 땐 예상대로군. 그쯤은 진작 알고 있었어 라고 하시는 게 아가씨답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 메기스타스 경! 본 황녀가 인정하는 자로서 경은 별하늘의 비밀을 관찰하는 데만 전념하여라. 본 황녀의 환심을 사는 일은 굳이 할 필요가 없지.
괜찮아. 나도 항상 바쁜 건 아니야. 시간 날 때 다른 기술을 익혀보는 건 어려운 일도 아니고.
그럼 우리 서풍후 자선가게가 이 난제를 해결해줄게. 우리 가게에는 즉석 안주 말고도 다양한 간편 조리식품도 있으니까 몇 종류 골라서 사가면 돼. 간편 조리식품은 조리 시간이 짧고 실패할 일도 없어. 조리하다 보면 모나도 금세 요리에 익숙해질 수 있을 거야. 나중에 한가할 때 더 어려운 요리에 도전해봐. 물론 방문 수업도 가능해. 여행자는 요리 실력이 엄청 뛰어나다고.
<laughs> 정말 좋은 아이디어야. 아, 예산을 더 늘리고 싶어지네.
메기스타스 경, 본 황녀는 경의 걸작을 기다리고 있겠네?
페이몬 경의 건의대로 시간을 합리적으로 분배하는 것도 잊지 말아주십시오.
<laughs> 기대하고 있어. 다음에 우리 집에 방문할 땐 색다른 맛을 맛볼 수 있을 거야.
<laughs> 서풍후 자선가게가 첫 수입을 벌었어. 맞아. 손님이 원하는 상품을 구매한 걸 보니까 나까지 덩달아 기쁜 것 같아. <laughs> 다른 사람에게 필요한 물건을 파는 게 이런 느낌이었구나. 가게 주인도 꽤 재밌는걸. 좋아, 이 기세를 몰아 가게의 이름을 널리 알리자.